비아이엠과 안전 분야의 활용성에 대해 답변하세요. 비아이엠은 Building Information Modeling의 약자로 삼 차원 모델링을 통한 설계를 진행함으로써 설계, 시공, 유지관리가 데이터 기반에서 이루어지므로 효율성, 효과성, 품질성 확보가 강화될 수 있습니다. 비아이엠을 안전 분야에 활용한다면 안전정보를 이용하여 위험 예방활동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일. 각 공정 공종별로 객체 공간을 디지털 정보화한 안전 콘텐츠 개발 이용 가능하며 이. 시각적인 현장 화면 구성으로 현장에 최적화된 안전시설물 설치. 삼. 각 공종 간 간섭 요소 사전검토에 용이하며 사. 객체의 이력 관리를 통한 내용 연수에 따른 교체 주기 활용 등이 있습니다. 그런데 비아이엠을 진행하는 회사가 국내에는 한정되어 있고 기술 인력 양성 및 확보가 원활하지는 않습니다. 제도적인 장치와 인식 전환의 선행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.